안녕하십니까, 카멋진놈입니다. 저희가 이번에 이제 사후 이전을 했습니다. 이제 완전한 저희의 보금자리입니다. 지금까지는 저희가 저희 고객님들께서 이사를 왜 이리 자주 가냐 이런 말씀들이 참 많았습니다. 저희가 추후 AS라든지 이런 문제들은 꼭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는 하남 3지구입니다. 하남 3지구, 주소는 하남동 고봉로 112번지, 예, 구주소로는 하남동 1069-1번지입니다. 네. 이 차는 어제 들어왔습니다. 어제 들어와서 저희가 기본적인 검수는 끝났고요. 이제 검수 끝나서 저희 차에 들어오는 아마 1호차이기도 하고 가장 빨리 나오기도 한 것 같아요. 지금 현재 보시면은 저희가 신차 검수를 할 때 이렇게 좀 저희만의 가지고 있는 신차 패키지, 신차 검수 내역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요 라인들의 여기 상태에 준해서 저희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다는 거 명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니로 하이브리드입니다. 이번에 핫한 그런 디자인과 신뢰성을 가지고 이렇게 출시가 됐죠. 신차로. 스포티지하고 같은 비슷한 그 앞쪽 그런 모양을 가지고 있고요. 뒤쪽에 가면 갈수록은 뭐 EV6라든지 이런 모양을 추구한 것 같습니다. 기존 니로에 비교해서는 좀 많은 변화가 있죠. 지금 보시면은 뭐 실내도 마찬가지지만은 외관적으로 정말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. 호불호가 갈리는 것 같기도 해요. 이제 정확하게 혁신적인 디자인이지만은 좀 기존의 각진 모습을 좀 좋아하시는 분도 있지만은 이렇게 뛰어나게 바뀐 모양을 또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는 것 같습니다. 호불호가 갈리는 것 같아요. 저희가 어제는 이제 누수 테스트를 했었습니다.
간단하게 우리 본넷에 누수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. 본넷에 어느 정도 물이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. 그러니까 이제 세차 잠깐 했다고 한번 볼게요. 뭐 요 정도 뭐 하면은 뭐 세게 뿌렸다는 소리는 안 하겠죠. 요 정도 좀 될 것 같아요. 기본적인 겁니다. 여기 이제 요 운전석 쪽에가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있어서 웬만하면 물은 좀 안 들어갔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렇죠. 저희가 아까 트렁크 쪽은 다 테스트를 해놨거든요. 네, 한번 볼게요. 네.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한번 볼까요? 예전보다 많이 들어가진 않네요. 지금 어차피 물은 좀 유입은 됐긴 해도 지금 요 하이브리드 시스템 안쪽까지는 물은 들어오진 않고, 이번 같은 경우는 그래도 이 앞쪽에 패킹이 많이 있음으로써 물 들어가는 것을 좀 많이 방지를 한 것 같습니다. 예, 뒤쪽도 지금 패킹이 다 있어서 들어오진 않고요. 엔진룸 쪽은 좀 개선이 좀 많이 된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이게 제가 좀 놀란 게 한 가지 있어요. 이게 지금 니로 계열이면은 그래도 스포티지 밑에 급이지 않습니까? 근데 카니발에도 없는 쇼바가 있습니다. 엔진 쇼바. 네. 카니발은 다 손을 올려가지고 손을 <laughs> 교체하지 않습니까? 밑에 급인데 쇼바가 있습니다. 당연히 가격에 반영은 됐겠지만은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. 편한 것 같아요. 그렇죠? 네. 그리고 저희가 검수한 것 중에 이 차량은 신차들 중에 가장 단차가 잘 맞았던 차인 것 같아요. 단차라고 하게 되면 저희가 이제 기본적으로 지금 현재 출고되고 있는, 저희가 많이 들어오고 있는 기본적인 단차들, 앞범퍼와 휀더 이 사이, 그 다음에 본넷 좌우 단차, 그 다음에 문짝 1열과 2열의 그 높이 단차, 1열과 2열 높이 단차, 그 다음에 뒤쪽 트렁크의 범퍼 라인과 뒤 휀더의 단차, 제조회사에서 가지고 있는 허용 오차에 대한 그 갭은 가지고 있었었는데 이 차량은 정말 맞아요. 한번 보시겠어요? <laughs> 너무 잘 맞아요. 지금 현재 거의 틈 같은 경우 틈이 어느 정도는 이게 너무 딱 붙어 있어도 나중에 움직임이 있게 되면은 롤링이 생기게 되면 그 부분이 페인트가 벗겨질 수 있는데 딱 적당하게 잘 맞아 있습니다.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소형 SUV인데도 이렇게 신경을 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첫 차인데 지금까지 이렇게 잘 맞은 적은 없었습니다. 저 개인적인 생각인데 요 라인들, 지금 현재 이 비닐 붙여진 이 라인들 외관에서는 휀더 위쪽 사이드 가니쉬, 그 다음에 요 아래쪽, 요 앞쪽, 그 다음에 여기는 문 사이, 그 다음에 roof rack, 그 다음에 요 앞쪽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. 지금 보시면은 이게 다 하이 글로시가 참 많아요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하이 글로시 있는 부분들이 정말 많습니다. 이게 나중에 스크래치 좀 많이 발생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네, 분명히 그런 부분들이 아마 발생할 것 같은데 그때에 대한 대처는 분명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요 앞쪽도 보시면은 다 하이 글로시거든요. 유광 하이 글로시예요. 그러면은 고속 주행을 하거나 했을 때 가장 위험한 게 사실 스톤 칩이죠. 예. 앞차가 주행을 했을 때 작은 돌멩이 알갱이들 튀어가지고 스크래치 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분명히 그런 요소가 남아있지 않을까 싶고, 또 한 가지는 이 유광일 경우에 여름차 같은 경우는 사실은 벌레들이 좀 많이 묻습니다. 벌레가 묻었을 경우에 빨리빨리 제거를 안 하게 되면은 아마 안으로 스며들겠죠. 뭐 어떤 차나 마찬가지겠지만 좀 더 그런 부분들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부분에서 전체가 하이 글로시가 많긴 한데 이 B필러하고 C필러 쪽이 또 하이 글로시 아마 옵션인 것 같더라고요. 저 보니까 이 부분은 좀 아쉽긴 하네요. 전체적으로 하이 글로시로 좀 해줬으면 좀 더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
기존 대비해서 지금 요 뒤쪽 뒤 휀다 부분이 일반 차와 완전히 차이가 좀 많이 상이합니다. 보시면은 이 에어라인이 앞쪽부터 해서 뒤쪽으로 이렇게 흘러가지 않습니까? 근데 저희가 슈퍼카나 이렇게 볼 수 있게끔 에어라인이 이렇게 통하게끔 되어 있습니다. 여기 들어가서 에어가 이렇게 들어가서 요 뒤쪽으로 나옵니다. 이렇게 뒤에 지금 현재 대류등 쪽으로 나오거든요. 보시면은 이쪽 있죠. 예, 이쪽으로 나옵니다. 그래서 저 앞과 뒤가 지금 현재 트여져 있다 보시면 되죠. aerodynamic이 사실은 더 좋긴 하겠죠. 이럴 경우에 차 뒤쪽 부분을 더 고속으로 달렸을 때 안착할 수 있는 그런 개념이 있고, 공기 흐름이 더 완만하기 때문에 뭐라고 해야 될까요? 차가 더 저항 경감이 적다 봐야 되죠. 근데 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. 보니까 이게 지금 차 문 라인이고 이 뒤에 휀다 라인입니다. 그러면 이 부분이 계속 이게 공기를 받거나 오염물질에 노출이 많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부분이 나중에 좀 많이 지저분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 부분은 뭐 우리 고객님들께서 자주 청소하시면 되겠죠. 네. 뭐 뒤쪽 라인도 너무 혁신적이어서 기존하고 좀 많이 차이 있지 않습니까? 그러죠? 뒷 모양이 이제 볼보 라인하고 좀 비슷한 것 같고, 저 개인적으로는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요즘 뒤에 있는 와이퍼 자체가 좀 위쪽으로 많이 올라가는 타입인데, 이건 아래쪽이 좀 있죠. 이제 요거는 이게 선호하신 분도 있고 장단점이 있긴 한데 좀 약간 걸리는 그런 것, 저도 만약 이게 없으니까 와이퍼가 위쪽에 있으니까 좀 깔끔한 그런 면은 있더라고요. 보니까 이 부분 좀 아쉽네요. 가격이 좀 있으니까 그럴 수밖에 없겠죠. 안 그러면 가격이 이제 또 올라가겠죠. 이 차가 시그니처 등급이에요. 시그니처에서 옵션 HUD 들어가고 그 다음에 하이테크 들어갔습니다. 그러면서 한 3,500만 원 정도 되는데 이런 것들이 좀 더 추가되게 되면 더 올라가긴 하겠죠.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은 좀 기본으로 해줬으면 더 깔끔할 것 같아요. 나중에 세차할 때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걸리적거림이 없으니까 더 좋을 것 같긴 합니다. 위로 갔을 때도 단점은 있더라고요, 보니까. 왜냐면은 이물질이 있어가지고 비가 오거나 이렇게 와이퍼가 움직였을 때 사각지대가 생기더라고요, 이게. 그래서 블랙박스가 정 가운데로 했을 경우는 안 깨끗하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발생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. 장단점이 있긴 한데 좀 깔끔한 면에서는 좀 더 위쪽으로 올라가는 게 낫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트렁크도 오토예요. 네. 가격이 다 들어가 있겠죠. <laughs> 그래서 한 3,500만 원대가 되지 않나 싶습니다. 뭐 니로 소형차에서 이 정도의 지금 현재 트렁크 공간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그래도 꽤 넓은 편에 들어가겠죠.
간단하게 실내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정말 깔끔하게 많이 바뀌었어요. 보시면은 디스플레이 창, 그 다음에 공조기하고 오디오 창, 그 다음에 요 앞쪽에 기어 판넬하고 시동하고 뭐 시트에 관련돼 있는 뭐 열선이라든지 뭐 이런 창들이 가장 간단하게 돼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좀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지금 버튼 시동이 앞쪽에 있어서 좀 마음에 듭니다. 왜냐면은 이쪽에 있을 때 보면 찾을 때도 좀 약간 좀 그렇게 했었었는데 바로 앞쪽에 있는 게 시인성이 정말 좋네요. 그 다음에 기아가 추구하고 있는 다이얼식의 우리 저 기어 쪽. 그 다음에 제가 한 가지 좀 더 괜찮은 건, 이게 저는 좀 스포츠성을 좋아하다 보니까 우리 그 드라이브 모드가 일반적으로 보면 요 기어박스 앞쪽에가 있어서 이게 버튼 누르면 앞쪽을 밑에를 보고 약간 시야가 좀 방해가 됐었었는데 보시면 핸들에 붙어 있어요. 핸들에 붙어 있어서 바로바로 누를 수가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스포츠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바로바로 눌러 가지고 할 수 있게끔, 왜냐면 안전에 또 유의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? 이런 부분들은. 예, 그렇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 핸들 딱 본 순간 가장 바뀐 게 이게 바뀌었네요. 저도 지금 쏘렌토를 타고 있지만은 여기 있는 모드가 바뀌었어요. 요 좌우가 지금 바뀐 것 같아요. 기존에는 이쪽에가 왼손 쪽에가 이제 이쪽에가 여기 있는 전화 모양이라든지 모드에 관련돼 있는 거, 그 다음에 여기 차량에 관련돼 있는 기능을 할 수 있게끔 돼 있었는데 현재 여기 크루즈 같은 기능이 좌측으로 바뀌었어요. 요 두 개가 지금 현재 바뀌었네요. 그리고 좀 아쉬운 거, 제가 이제 가격을 생각해 보다 보니까 이리 아쉬운 분들이 생기는 것 같아요. 앞쪽에 있는 대시보드나 이런 부분들은 말랑말랑한 재질로 돼 있어서 플라스틱이 아니어서 참 좋긴 합니다. 네, 많이 신경을 쓰긴 썼습니다. 근데 천정 부분이 약간 싼 티는 나요. <laughs> 그래서 가격이 3,500만 원대가 약간 넘어간 거에 비하면은 요 위쪽에 있는 마감재도 좀 더 부드러운 소재를 해줬으면 좋지 않나 싶습니다. 그리고 시트 착자감은 그냥 무난한 수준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실내는 깔끔하게 돼 있어서 흠잡을 때라기보다는 그냥 일반 사람 기준에서는 뭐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. 손잡이 팔걸이도 딱 적당한 위치에 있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손을 문 닫았을 때 우리 제가 왼쪽 손이 이렇게 대부분 갈 때 있지 않습니까? 그 다음에 손잡이 열 때라든지 그 부분이 이 지금 현재 경사 각도가 참 좋은 것 같아요. 예. 이 부분은 뭐 사람의 체격에 따라 약간 차이는 있겠지만 잘 디자인해 놓은 것 같습니다. 하체 부분은 또 신차 검사 부분이 있습니다. 이 부분은 좀 아쉬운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. 그래서 하체까지 제가 한번 마무리 한번 하겠습니다.
현재 저희가 커버를 탈거를 해놨습니다. 커버를 탈거를 해놓은 사진을 지금 보니까 흡음에 관련돼, 소음에 관련돼 있는 방청 작업들은 좀 많이 미비한 것 같아요. 네, 그렇죠. 금액대 대비해서 지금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소음 커버를 뜯고 나니까 거의 좀 철판만 거의 좀 보이거든요. 요 실링들은 잘 됐어요. 지금 실링들은 요 정도 상태면은 기존보다는 더 잘 돼 있긴 한 것 같아요. 근데 방청에 관련돼 있는 그런 것들은 좀 많이 좀 취약한 것 같습니다. 이런 부분을 좀 더 신경을 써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좀 아쉬운 부분이 좀 많이 있네요, 하체가. 네, 이상입니다.
전체적으로 다 봤긴 했는데 뭐 잘 나온 것 같네요. 요즘 트렌드에 맞게끔 우리 일반 젊은 세대의 그런 위주로 나온 것 같긴 합니다. 그래서 좀 가격은 좀 올라갔지만은 성능이나 디자인 쪽으로 요소는 좀 돼 있습니다. 저희 카멋진넘에 입고된 첫 차입니다. 첫 차 니로 저희가 작업까지 한 후 또 한번 올려놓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